킬러 노잼. 어, 문 바뀌었다. 문 왜 이렇게 중세시대 같아졌어? 겁나 중세 같네? 아, 이 맵 바뀌었지? 맞다. 이거 조심해야 돼, 이제. 이거 넘어서 루인 안 보여가지고. 걸렸다. 헐, 썰렸다. 설마 아오지인가? 아오지네. 아오지 안 가네. 에이. 어, 여기 판자 생겼네? 먼저는 판자 없었는데, 여기. 어허. 그치. 이렇게 뭐가 있어야지. 먼저는 여기 판자도 없었거든. 이렇게 발전기 옆에서 힐하는 거 굉장히 안 좋은 버릇입니다. 물론 지금 사픽이 겁나 왔다 갔다 하는 거 같긴 한데. 네, 구구일하네? 토꾸라서. 내 생각에 구구일 못 쓰고 눕는다에 한 표. 아, 좀 지금 벌써 피곤해, 근데. 롤백은 없습니다, 고객님. 뭔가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. 롤백은 이제 없어요. 이거 이 친구 혼자 돌리라고 하고 좀 더 중앙에 있는 거 돌리러 가자. 여기 토템 하나. 봐봐, 여기 이제 판자 생겼네, 다. 나쁘지 않은 구조물임. 예전에 긴 구조물 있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제 여기 뚫렸음, 님들. 이거 인지하셔야 됨. 여기 못 씀. 이거 이거 안 됨, 이제. 이거 넘는 거 없어짐. 어, 이게 창문인가? 아, 이게 창문이네? 미친. 뭐 이렇게 만들어놨지? 아, 이거 어떻게 써, 이걸, 미친놈아! 아니, 여기 졸라 길게 만들어놓고! 와! 미친놈이네, 이거?
아니, 반대쪽이 그럼 짧던가. 차라리 반대를 넘을 수 있게 만들어주지. 아, 저기 그냥 못 씀. 저기 쓰레기임, 쓰레기. 땜장이, 땜장이. 성능 확실하고. 야, 너 만나는 거 아니냐? 클? 아니네. 낸시가 쫓기네. 누구 사보한다. 아니구나. 상작강, 상작강. 낸시 성능 확실하고. 야, 이거 어그로가 그냥 애지고 지리고 지리고 애집니다. 야, 이거 아이고 안타깝네요. 애지고 지렸지만 죽고야 말았다. 왜 이렇게 근데 다 이상한 구조물만 많아진 것 같냐? 땜장이 켜졌다. 어? 심장 소리가 안 나. 내 거야! <laughs> 내 거야, 임마! 토크 관심이 없어. 걸린, 걸린 사람한테. <laughs> 뭘 봐. <laughs> 겁나 웃겨, 진짜. 담배 있냐? <laughs> 앞으로 잘하자. 그래, 그래, 그래. <laughs> 무서워, 진짜. 미치겠네. 심장 소리가 없어져서 구출을 할 수가 없다. 시계인데. 심장 소리가 없으면 안 뜨거든요.
아, 근데 애가 관심이 없네, 리얼. 신기한 친구야. 함상인가 보다. 킨다. 어, 뭐야, 여기. 어, 뭐야, 여기 다 막혀있네? 갔나 보네? 클 걸린 거 아니냐? 와, 구출 점수 개꿀띠. 아주 달달 허다. 와, 여기 왜 이렇게 길어졌어, 미친. 에! 열어줘! 열어줘! <laughs> 히히히히. 히히히히히히. 히히히히히. 히히히히. 뚝배기. 히히히. 내가 한번 넘 몸에 어떻게 이 멍청아! <laughs> 히히히히. 히히히히. 히히히. 히히. <laughs> 도는 거 개웃기네. 히히히히. 히.
어, 다 나갔네? 토쿠 갔다. 입구에서 쳐다봐야 되는데. 여기 왜 이렇게, 조-, 여기 왜 이렇게, 허, 여기 왜 이렇게 막, 그, 막, 없냐? 뭐가? 기분 탓인가? 여기, 여기 쓰레기 다 치웠네? <laughs> 어, 횡해. 어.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? 아! 아, 근데 터널링을 안 하긴 했어. 그지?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암튼 다 줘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 아니, 그거 할 거야!